저압전선의 오 개 시설을 보겠습니다. 저압전선을 어디다 한다고요? 오 개다. 오 개 시설. 첫 번째, 일 구내에만 설치합니다. 저압전선 얘기하는 거예요. 밖에다 쓸 때. 두 번째, 저압 가공전선로, 저압 가공전선로. 그 다음에 저압 옥상 전선로, 케이블 공사로 합니다. 케이블 공사를 한다. 자, 이 케이블을 쓸 경우에는 병가할 수도 있죠. 병가할 수 있어서 특고압, 저압, 가공전선을 동일 지주물에 쓸 수 있습니다. 그 다음에 이제 혼촉에 대한 이제 위험방지 시설을 하게 되는데요. 뭐 한다고요? 혼촉에 대한 위험방지 시설을 좀 알아보겠습니다. 여기다 따로 하죠. 변압기가 이렇게 있으면 이제 일 차가 있고 이 차가 있고, 이제 일 차가 높겠죠. 이제 이, 아, 이 차가 이제 낮을 텐데, 이 저압측인데 일 차는 고압측이고, 이게 이제 혼촉이 되면 둘이 달라붙으면은 사고가 발생을 하니까, 그래서 변압기 이 저압측 한 단자, 저압이면 이쪽이죠. 이쪽에 한 단자는 반드시 접지를 하게 돼 있습니다. 이렇게 만약에 삼 선으로 나오면은 가운데 선을 접지하고 단선인 경우는 한 선을 접지하게 돼 있죠. 이제 변압기 중성점 접지라 그러죠. 이거를 중성점 접지라 그런다. 어, 일 차 측이 고압이고 이 차 측은 저압, 또는 일 차 측은 고압이고 이 차 측은 고압 또는 저압으로 나올 수가 있죠. 그래서 이제 그렇게 하도록 하고, 그 다음에 여기 이제 혼촉방지판이 있죠. 변압기 가운데 들러붙지 말라고 여기도 이제 접지를 해야 됩니다. 이제 혼촉 사배, 사고에 대, 대비하기 위해서 그런 거죠. 근데 이제 요 변압기가 요 티알이 만약에 일 차 측이 특고압이에요. 특고압. 아주 전압이 높죠. 그 다음에 이 차 측이 고압이 나온다. 고압이 나온다. 물론 여기 혼촉방지판에 접지를 해야 되고 고압 측 한 단자는 접지를 해야 되겠죠. 그리고 이런 경우에는 여기다가 방전장치를 답니다. 뭘 단다고요? 방전장치를 단다. 이거 뭐 하는 거냐면 잔류전하를 방전하는 거죠. 이거는 이제 사용전압에 사용전압, 사용전압에 세 배가 되면 방전을 하게 됩니다. 세 배, 세 배 이상이 되면 이제 세 배부터 방전을 하기 시작한다. 이렇게 보면 되겠습니다.
그래서 반, 방전장치를 왜 하는 거냐? 이게 혼촉사고에 대비한 겁니다. 혼촉사고. 혼촉사고가 일어나면 이쪽이 특고압이니까 이쪽이 확 올라갈 거 아니에요. 그럼 위험하잖아요. 그래서 그거를 대비해서 그렇게 한다, 이렇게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. 그다음에 방전장치를 생략하는 경우가 있습니다. 요거를 방전장치를 생략하는 경우가 있다. 피뢰기를 고압전로 이 차 측의 각상마다 피뢰기를 설치한 경우입니다. 뭐라고요? 고압전로, 고압전로, 고압전로면 어디에? 여기서 특고압이 들어오니까 이 차 측을 얘기하는 거죠. 이 차 측에 상마다 피뢰기, 각 상마다, 각 상마다 피뢰기를 설치한 경우, 또는 혼촉방지판 설치 후에 접지 저항이, 접지 저항이 십오 옴 이하, 십오 옴 계속 나오죠. 이하가 나오면은 생략할 수 있습니다. 그래서 생략 조건도 좀 알아둬야 되겠습니다. 각 상마다 피뢰기를 설치한 경우, 그 다음에 접지 저항값이 혼촉방지판 설치하고 나서 접지 저항값이 십오 옴 이하가 나오면 가능하다. 그래서 이제 변압기 접지에 대해서 좀 같이 좀 알아봤습니다.